책을 읽기 전과 후로 뭐가 달라지셨나요?
일단은 제가 사실 저 전혀 읽지 않던 사람이었습니다. 학창 시절에 할 수 있는 사고란 사고는 다 쳤던
문제야.
네, 문제였는데.
아,
가장 그 달라졌다고 느낀 거는, 그전에는 제가 그냥 사는 대로 생각하고 발전이 없었는데 책을 읽고 나니까 생각이라는 거를 처음 하게 됐습니다. 삶의 목표 자체가 없었습니다. 그냥 처음으로 독서를 서른 살에 만나고 나서 나란 사람이 어떤 사람이고 뭘 좋아하는지 생각하면서 삶의 목표를 좀 잡아가는, 그게 저의 독서로 가장 크게 달라진 점이지 않나.
생각하면서 사는 게 큰 그 장점이 있나요?
생각이 없으면은 힘든 상황이 오면은 피해가자 이런 생각을 하는데, 내가 갖고 있는 최종의 목표를 설정하고 그거를 따라가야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불필요한 것들을 좀 줄여나가고.
저도 요거는 좀 완전 공감하는데, 책을 읽기 전에는 시간을 그냥 때운다?
음, 맞아요.
살아간다?
예.
이렇게 생각을 했다면 지금은 시간을 누린다, 삶을 이끌어간다?
음.
이게 가장 큰 차이점인 것 같아요.
그럼 리치파카님도 제가 알기로 워낙 뭐 독서 많이 하시니까 독서를 통해서 어떻게 좀 삶이 바뀐 건지.
일단 전 직업이 변했어요. 불과 일 년 반 전, 이 년 전까지만 해도 직업군인이었는데 책을 읽으면서 좀 하고 싶은 게 또렷해지니까 삶의 변화를 주기도 하고 좀 용감해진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마인드적인 것도 당연히 달라지는데 환경적인 것도 달라지는 것 같아요. 책 꼭 읽으세요, 여러분. 책은 진짜 <laughs> 치트키입니다, 치트키. 제발 읽으세요. 대한민국의 평균보다는 책을 되게 많이 읽으셨을 텐데 그 중에서 좀 손에 꼽는 책이 있을까요?
아, 네.
그래서 제가 오늘 가지고 왔습니다.
작가님의 인생책인가요, 이게?
네, 그
본인 책, 본인 책은 빼야 돼. <laughs> 이거, 이거, 어, 제외, 탈락.
아, 이거 소개하려고 했는데.
그러면은 이 책과 되게 유사한 책이 있습니다. 거의 거의 판박이죠. 허가받은 표절을 했습니다.
컨셉을 따라하고 같은 출판사네요.
네. 네.
맞습니다. 와일드 이펙트라는 책은 제 책의 출판사 대표님이신 유광선 대표님의 책인데, 이 히어로 이펙트를 쓸 때 원제가 이게 아니었습니다. 좀 센 제목이었는데 닥치고 군대 독서라고 <laughs> 해서
너무 센데요?
네.
아무튼 원고를 넘기고 나서 이 출판사 대표님과 정말 기적적으로 만나게 됐습니다.
이 출판사의 원고를 넘기고 나서
아, 그렇진 않았고 제가 다른 출판사의 원고를 수백 군데 넘겼는데
아, 여러 군데 했는데 이 대표님이 만나자고 하신 거예요?
아닙니다. 한 군데도 연락이 안 왔습니다.
아. <laughs>
그래서 그래서 와, 이거 진짜 내 실패한 원고인가?
막 속상하다.
라고 고민을 했는데, 우연히 제가 그 독서 동아리 수상식에 이제 수상자로 참가를 하게 됐다가 대학원에서 만나게 된 글 쓰는 소방관 김강윤 작가님이시라고 계신데, 그분이 이 출판사 대표님하고 책을 냈습니다. 그 시상식에 마침 그 대표님도 수상자로 오시고 김강윤 작가님도 저도 이렇게 수상식으로 갔다가 김강윤 작가님이 이 대표님한테 인사 좀 나눠봐라 하면서 저를 소개해 주시고 책을 썼으니 한번 읽어봐 주십시오 라는 그 한마디를 했는데 그 다음날 바로 계약하자 해가지고 정말 나락에 떨어졌다가 이분을 만나고 책이 나올 수 있었고.
와. 그러면 책이 좋은 게 아니라 <laughs> 대표님께 감사하는 거 아니에요, 그냥?
아, 물론. 네, 대표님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그래서 제가 대표님이 너무 궁금해서 어떤 분이신가 음. 이 책을 읽어봤는데 어, 제 책하고 결이 너무 비슷하고 생각도 비슷해서 제가 아, 대표님 죄송한데 제가 이 책 제목을 이걸 따라가서 하고 싶다, 나 히어로 이펙트로 한번 해보고 싶다 했더니 대표님이 기꺼이 함께 가자 라고 해주셨고, 그래서 표지도 이렇게 비슷한 결로.
이 책
네.
샀어요.
어, 네.
같이 샀는데 아, 아직은 안 읽어보긴 했는데 왜 인생책이에요?
<laughs> 네, 네.
어떤 영웅님을 구제해 주셔서?
아, 물론 그렇기도 하지만 더 큰 이유는 이 책에 나와 있- 제목에 앞에 나와 있는 것처럼 백 권의 책을 읽고 백 명의 전문가를 만나고 백 곳을 방문하라. 어, 이 이야기가 저한테 너무 제가 원했던 삶이고 그거를 실천한 사람이 이분이구나 라는 걸 느끼고.
이 책 저 아직 안 읽어봤는데 네. 근데 이것만으로도 인사이트인 것 같아요. 행복하게 성공하려면 백 권의 책을 읽고 백 명의 전문가를 만나고 백 곳을 방문하라. 음. 그러면 사실 안 될 수 없을 것 같거든요.
그렇죠.
이건 표지만 봐도 음. 진짜 많이 배우는 네. 그런 책인 것 같아요. 두 번째 책은 뭐죠?
두 번째 책은
어, 고명환 작가님 책.
맞습니다. 이 책은 돈 버는 법에 관한 이야기인데 어, 보시면 알겠지만 제가 정말 엄청나게 접고 쓰고 해서 읽은 책입니다. 읽자마자 작가님을 너무 만나고 싶어서 찾아갔었는데 희한하게 이제 만남이 잘 이루어지지 않다가 하루는 제가 새벽에 아침 일곱 시마다 이분이 도서관을 가시는데 인천에서 이분을 만나러 가야겠다 그래가지고 새벽 다섯 시에 이 책을 들고 지하철을 타고 도서관으로 출발을 했습니다. 가면서 이제 약속을 정해놓은 게 아니어가지고 그러니까요.
그분 안 나오셨으면 어떡해요?
그 여기서 또 기적 같은 일이 생-, 일어나는데 혹시 안 나올까봐 제가 이제 인스타그램 스토리에 태그를 걸어서 이렇게 가고 있다는 걸 좀 어필을 했죠.
왜요?
예, 그랬더니 그날도 막 비가 엄청나게 왔었는데 비 오는 날 앞, 그 도서관 앞에서 이렇게 기다리고 있었는데 좋은 차가 딱 오더라고요. 그래서 고명환님이 와주셨는데 그때 말씀이 되게 저한테 큰 힘이 됐던 게 원래 오늘 도서관 오는 날이 아니었다. 근데 이렇게 와주는 그 어떤 정성, 그거를 보고 내가 일부러 왔다. 그리고 오셔가지고 저와 딱 얘기 나누고 되게 멋있었던 게 바쁜 일이 있었는데도 책을 딱 십 분 읽고 가시더라고요. 십 분 읽고 인사이트 주는 한 문장을 보고 그 다음날 삶에 실천하고 그 이야기들이 여기에 나와 있어서 제가 이 책을 정말 깊게 읽었고 그래서 제 삶을 변화시켜준 또 하나의 인생책.
마지막 세 번째 책은 뭔가요?
아, 세 번째 책은 최근에 이제 읽은 책인데 송웅정님의 나는 읽고 쓰고 버린다.
손흥민님의 아버님.
예, 개인적으로는 저희 와이프가 저랑 너무 닮았다 그래가지고
어, 어, 약간 느낌이 있는데요? 네. 음.
아, 저는 이분이 그냥 축구선수의 아버지라고만 생각하고 독서와 이분이 뭔가 연관이 있을까? 호기심에 한번 봤는데 제가 이분 때문에 멈춰있던 독서 노트를 다시 쓰게 됐습니다. 이 책 자체가 이제 본인의 독서 노트를 가지고 책으로 낸 인터뷰식의 어. 책인데 정말 이분이야말로 책을 진짜 깊게 읽고 하나하나 내 걸로 만들려고 꾹꾹 눌러서 독서 노트를 쓰시는구나, 그걸 알고 제가 지금까지 좀 감히 독서를 많이 한 사람은 아니지만 많이 했다고 좀 과신하고 있었던 거를 좀 내려놓게 해주고, 예, 겸손하게 해주는 초심으로 돌아갈 수 있게
겸손하게. 아, 세 권의 인생책. 아, 좋습니다. 군 생활을 저도 해봤지만 생각보다 바쁘고 힘든 면도 많잖아요. 근데 어떻게 이렇게 책을 쓰게 되셨어요? 책까지?
약간의 쉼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십이 년도 십일월부터 이십삼 년도 삼월 말까지 육아휴직을 했습니다. 그 휴직 기간에 제가 음, 돈을 오천만 원 썼습니다. <laughs>
아내분이 미친 거 아니야? 이러실 것 같은데?
아, 근데 그 오천에는 또 와이프의 지분도 거의 뭐 반반 정도 썼는데, 예, 그렇게 쓴 때는 이제 여러 가지 그게 있었는데, 제가 처음 한 달은 애 셋 키우다 보니까 정말 저희가 옷도 제대로 사본 적도 없고 뭐 이렇게 즐기면서 살아보지 못했습니다.
돈 많이 쓰셨네요. 아, 지금까지.
그래서 이 기간만큼 우리가 하고 싶은 거 다 해보고 사고 싶은 옷 다 사보고 먹고 싶은 거 다 먹고 해보자 라고 해서 첫 번째 달에 거의 일주일에 네다섯 번 백화점을 갔습니다.
오.
그래서 옷을 매일 막 두세 벌씩 사고 하다 보니까 뭐 천만 원 금방 쓰더라고요.
돈 쓰는 거 참 쉽죠?
<laughs> 정말 쉬운데 그렇게 빨리 돈이 나가는 건 처음 느꼈습니다.
버는 건 어려운데.
근데 그러고 나서 한 달 동안 계속 집에 물건이 들어오는데 마음이 채워지지가 않는 겁니다.
어, 살 때 되게 기쁘지 않아요?
네. 그 순간에는 기쁜데 입고 나는 순간부터 이게 살 때의 느낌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는 아니다.
깨달음을 얻으셨네요.
그쵸. 예. 그래서 이 삶보다는 조금 나를 성장시키고 발전하는 데 돈을 써보자 해서 가족이랑 골프랑 테니스를 이렇게 배워봤습니다. 그리고 또 한 달 해봤는데 재밌긴 한데 그래도 채워지지 않는 뭔가가 또 있더라고요. 그래서 두 달 지나고 나서 한 삼천만 원을 쓰고 나서 느낀 게, 아, 내가 원래 좋아했던 게 뭐지? 이걸로 이제 다시 회귀를 해보고 깨달음을 얻는 비용을 했는데, 그러고 나서 다시 돌아갔던 게 이제 독서였습니다. 그때가 제 나이로 서른여섯.
서른여섯.
그 읽다 보니까 제가 그 처음 책에 정말 깊이 빠졌을 때 느꼈던 작가가 되고 싶다는 꿈이 있었습니다. 그 전까지는 뭐 방법도 모르고 그냥 남들이나 하는 일이지, 어, 잘 쓰는 사람들이나 하는 일이지라고 생각했다가 일과 좀 떨어져 보니까 마음의 여유가 좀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한번 책을 써보자. 그러면서 이 책, 그 독서로 나를 디자인하라, 이게 공동저서입니다. 한 한 달 만에 이거를 썼는데 어, 쓰고 나니까 되게 좋았던 게 어, 글을 쓰면서 내가 글과 닮아간다? 그런 걸 느껴서 글을 쓰는 이유가 이거구나. 그러면서 이제 작가라는 타이틀을 좀 얻게 됐고, 이번에는 이제 나만의 책을 써보고 싶다, 그런 욕심이 생겨서 작년에 육군대학에 있을 때 히어로 이펙트를 네. 제가 한 사 개월 만에 썼습니다.
육군대학은 이제 장교들의 교육과정 중에 하나인데 공부할 것도 되게 많고 밤새는 분들도 막 많으시잖아요.
네. 그쵸. 예.
이 책을 쓰려면 결국엔 시간이 필요한데 시간 관리를 어떻게 하셨어요?
음, 제가 사실 가장 힘든 순간에 독서와 글쓰기를 시작했습니다. 처음에 책을 읽게 된 계기는 십자인대가 끊어지면서 병실에 있다가 이제 군인이 건강을 잃으면 다 끝이라는 생각, 좌절감이 있었는데 병실에서 책을 만나게 됐고, 그리고 육군대학에 있을 때도 정말 그 공부하느냐고 너무 힘들었었습니다. 힘든데 이 스트레스를 술로 많이 풀잖아요, 군인들. 예, 안 되겠다 해서 이 스트레스와 이런 거를 글로 풀어보자 해가지고 정말 남들 다 술 먹고 즐기는 시간, 그 시간에 저는 거기에 참여 안 하고 북카페 아니면은 스터디 카페 가가지고 매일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정도 글을 썼습니다.
엄청 긴 시간은 아니, 아니네요.
네.
한두 시간이면.
네.
그런데도 이렇게 책을 쓸 수 있어요.
아, 맞습니다. 그 제가 그때 느낀 게 이 일상을 살면서 내가 책에 대해서 조금 생각을 하면은 내 머릿속에서 은연중에 정리가 되고 있다가 그 한 시간 안에 이게 그게 다 풀어나가는.
잠재의식, 무의식 속에 이 책을 써야겠다라는 생각이 돌고 있다가 결과로 딱 네.
네. 그쵸.
보여지는 거네요. 잠깐만, 근데 책을 읽어도 기억하기가 쉽지 않잖아요. 이삼백 페이지가 되고 그거에 대한 좀 해결 방법이 있을까요?
아, 네. 나한테 필요한 거를 이제 발췌해내서 그것만 기억하고만 해도 좋은 건데, 그래서 저는 책 읽을 때 무조건 펜을 들고 하나 읽고, 그 중에서도 그냥 펜이 아니라 이제 삼색 펜을 씁니다. 그 이유가 이제 다 색깔별로 이제 저 나름의 그 규칙을 정해놨는데, 잊지 말아야 될 좋은 문장들, 어, 이런 것들은 제가 파란색으로 줄을 긋습니다. 그리고 빨간색은 머리를 때리게 해주는 문장, 그렇게 해놓고 밑줄만 치고 사실 넘어가면은 의미 없다는 생각을 하고, 거기에 내 생각을 덧붙여서 내 거화 해야 된다.
써야죠.
그때 검은색 펜으로 여백에다가 생각을 적습니다.
우리의 이 독서법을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적용하면 효과가 더 좋아질 거 아니에요?
네네.
근데 또 이런 반박의 얘기를 하십니다. 책 읽을 시간이 없어요.
음, 그쵸.
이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군인이잖아요.
네.
정말 아침에 일찍 출근을 합니다. 퇴근도 좀 늦고, 퇴근했더라도 새 아이가 또 저를 <laughs> 기다려주고 놀아야 되고, 제 스스로 책을 읽고 싶은데 시간이 너무 안 나요. 그래서 그러면 내가 온전히 누구한테 방해 안 받고 읽을 수 있는 시간이 언제가 있을까? 했더니 새벽밖에 없더라고요. 음, 한번 다이어리를 쭉 써봤어요. 내 시간을 한 시간 단위로 이렇게 쪼개서 내가 언제가 집중이 되고 집중력이 언제가 좋고 어떤 일을 했고 해보니까 가장 집중력이 좋은 시간이 새벽과 저녁 시간인데 그 중에서도 더 좋은 거는 이제 새벽이었습니다.
저 곧 그래서 새벽 기상 시작했잖아요.
그쵸. <laughs>
그 누구도 나를 찾지 않고 나만 혼자 음.
네.
내가 하고 싶은 거 온전히 할 수 있는 시간. 작가님 오늘 독서법 그리고 뭐 책을 통해서 삶이 변하는 과정 이런 것들 얘기해봤는데 이 새로 나온 책도 그런 내용인가요?
네. 네. 이 책은 진짜 그야말로 제가 앞에도 딱 써있지만 독서를 통한 삶이 변하는 기적, 독서를 통해 달라진 저의 과거와 현재, 그리고 초보에서 고수로 넘어가는 실천할 수 있는, 특히나 이제 젊은 세대들이 에스엔에스도 활용하면서 할 수 있는 재미난 독서법들에 대해서 썼고, 그래서 이 책은 저희가 가장 목표하는 거는 군에 입대하기 전에 청년들, 군생활 하고 있는 좀 초급 간부들, 그래도 그런, 어, 자녀를 둔 어머니들이 읽어보셨으면 정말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군인분들이 꼭 읽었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우리 용사들이 두 가지 부류로 나, 나뉘어요. 그 안에서 뭔가 하려고 하는 친구와 그 시간을 이제 때우는 친구들인데 어떤 친구들은 그 안에서 잘 시간에서 한두 시간 정도 더 공부, 안 자고 부대 내 도서관 같은 데 가서 공부하는 친구들도 있잖아요. 근데 전역할 때 그 친구들 눈빛이 달라요.
음, 맞아요.
그 안에서 뭔가 하려고 노력한 친구들은 성장을 해 있어요. 음. 그리고 되게 생각이 많이 크는 것 같은 게 한창의 나이에 어떻게 보면 국가의 부름을 받고 와서 음. 마음이 내키지 않을 친구들도 있잖아요.
그쵸.
근데 그 자기 개발하고 그렇게 하는 친구들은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군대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이 사라지고 본인 할 거에 집중해요.
음, 맞습니다.
책을 읽고 자기 개발하는 친구들은 완전히 다른 사람이 돼 있더라고요. 오늘은 히어로 이펙트의 저자이자 군생활 선배님 최영웅 소령님을 만나고 얘기를 나눠봤는데요. 제가 독서법 관련해서 찍어놨던 영상도 있어요. 그것도 이제 다음 링크로 해놓을 테니까 독서에 대해서 좀 더 공부하고 싶은 분들은 그 영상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작가님 혹시 끝으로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신가요?
전투복 입고 나와서 이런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저처럼 그 삶이 좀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 있는 사람들, 또 군 생활이 힘들다고만 생각하는 이들이 독서를 좀 만나서 성장할 수 있는 희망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제가 어딜 가든 이렇게 전투복을 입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책을 읽어보시면 저의 삶이 얼마나 어두웠고 힘들었는지 아시게 될 것이고 그 삶이 어떻게 변했는지 아실 수 있을 거라 느끼고, 저와 같은 분들이 더 많이 나오기를 바라고 계속 이 독서에 대한 이야기를 전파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보다 더 훌륭한 군인들이 많이 나오고 그런 청춘들이 나가서 나라에 큰 힘이 되는 인재로 성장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계속 그런 이야기를 할 거고, 히어로 이펙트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아, 좋아요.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